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 믿음의 고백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리 나왔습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에 참으로 감사함이 넘치게 하시고 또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아멘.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우리의 삶의 이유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큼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큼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큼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의 영원한 나라 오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의 영원한 나라 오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감사해. 시험이 다가올 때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